삐리삐리 삐리삐리. 뽀로로가 어디 갔지? 뽀로로 친구들이 어디로 간 거지? 분명히 여기서 놀고 있었는데. 삐리삐리. 친구들을 찾으러 가야 되겠다. 궁금해. 어디로 간 거야? 삐리삐리 삐리삐리. 로디는 뽀로로 친구들을 찾으러 간다. 삐리삐리 삐리삐리. 쿵, 쿵, 쿵. 아, 이게 뭐지? 무슨 냄새가 나는데 맛있는 냄새가. 이것은 킨더조이잖아. 이? Surprise 초콜릿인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확인을 좀 해볼까? 하나씩 까봐야 되겠어. KinderJo이. 자, KinderJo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확인을 좀 해볼까? 나는 장난감이 제일 좋은데. 장난감. 첫 번째 장난감부터 열어볼 거예요. 자, 이건 다 치워버려. 첫 번째 장난감에는 짜자잔! 열려라! 우와! 이게 뭐지? 사자가 발견한 KinderJo이 장난감을 열어볼 거예요. KinderJo이 속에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이게 대체 뭐지? 응? 이건 또 뭐지? 이럴 때는 설명서를 열어봐야 돼요. 짜자잔! 1번, 2번, 3번, A, B, C 이 순서대로 장난감 만들어 볼게요. 설명서를 놓고 먼저 여기 이렇게 생긴 거 사이에 얘네들을 껴줘야 되나 봐요. 자, 이렇게 놓고 먼저 여기에 쏙! 두 번째 것도 짜잔! 여기에 쏙 끼면, 자, 딱 소리가 나면서 짜잔! 들어갔어요. 근데 이게 뭐지? 뭐가 이렇게 나오는데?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 링을 이 사이에 이렇게 끼는 건가 봐요. 아, 짜잔! 이렇게 사이에 껴서 이렇게 주황 색깔이랑 보라 색깔 사이에 동그라미를 끼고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나가는 것 같은데. 자, 하나, 둘. 나와라. 어디 간 거지? 어디로 간 거지? 이거 조심해야 되겠는데요. 자, 이게 이렇게 싸야 되는 건가 봐요. 슈. 짜잔. 재밌는 장난감인데요. 이거. 여기 이런 거 써있어요. 경고! 잘 읽고 보관하시오. 3세 미만의 어린이는 사용할 수가 없대요. 입안에 삼킬까봐 조심해야 된대요. 자, 그렇다면 사자! 두 번째 장난감 뭐가 있는지 열어볼 거야. 너무너무 재밌는데? 첫 번째 장난감은 여기다 놓고, 두 번째 장난감은 핑크 색깔 이걸로 까주겠어. 그래, 알겠어. 자, 짜잔! 사자가 골라준 핑크 색깔 KinderJo이 Surprise 초콜릿이에요. 이번에는 어떤 장난감이 들어있을까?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하나, 둘, 셋! 이야! 어떤 장난감이 들어있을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열어볼까요? 짜잔. 이게 뭐지? 어? 처음 보는 장난감인데? 너무너무 귀여운, 이게 뭘까? 토끼인가? 얘가 들어있어요. 설명서를, 역시 설명서가 필요해. 자, 먼저 설명서를 한번 보면, 집인가봐요. 집을 만들어야 되나봐요. 오, 여기가 집이에요. 집을 조립을 하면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천천히 해볼까요? 요거를 이렇게 들어 올려요. 짠. 그 다음에 얘도 접고, 옆에도 이렇게 접고, 요것도 이렇게 접으면 되는 건가? 아, 이 부분을 여기 사이에 있는 구멍에 쏙 넣어줘야 돼요. 짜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짜잔. 쏙 넣으면 조금 어려웠는데. 되라, 되라. 할 수 있다. 오, 오, 오! 집을 이렇게 완성했어요. 짜잔. 옆에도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 얘가 아까 여기로 쏙 들어오는 모습이에요. 여기 안에 너무너무 귀여운 인형을 짠! 넣어주면 완성이에요. 두 번째 킨더조이도 이렇게 귀여운, 오, 먹어버릴 거야. 사자는 얘랑 놀고 싶은가 봐요. 이렇게 두 번째 것도 잘 놓고, 이번에는 어떤 걸? 아, 이번에는 파란 색깔 킨더조이를 갖고 올 거야. 기다려봐. 이거 너무 재밌다. 야, 물려라. 이거 열어줘. 이번엔 이거. 알겠어, 사자야. 짜잔! 사자가 세 번째로 가져온 킨더조이 파란 색깔 초콜릿이에요. 이번에는 어떤 게 들어있을까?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하나, 둘, 셋! 짜잔! 초콜릿은 옆에다가 두고 장난감이 너무너무 궁금하니까 이번에도 뭐가 나올까? 어? 노란 색깔 바퀴가 보이는 거 보니까 자동차 같은데? 뭔가 떨어졌어요. 이게 뭐지? 모르겠는데 이 눈인가? 이게 어떻게 쓰는 거지? 에휴. 너무너무 귀여운 노란 색깔 자동차예요. 설명서를 역시 설명서를 한번, 짜잔. 여기 이 눈이 그 눈이었나? 짠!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주면 완성되나봐요. 짜잔. 노란 색깔 자동차에 입도 들어있어. 입 옆에는 이렇게 뒤에도 예쁘게 눈을 한번 붙여줘 볼까요? 짠! 나와라! 눈 나와라! 눈이 앞뒤가 없는 것 같겠죠? 맞겠죠? 그래서 요거를 떼서 붙여줄게요. 떨어져. 짠! 짠! 나와라! 이거를 이렇게 예쁘게. 아! 우와! 오! 꼬꼬 꼬꼬! 눈 꼬꼬! 짜잔! 아, 안녕! 노란 색깔 장난감 안녕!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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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사자야, 나 꺼내줘서 너무 고마워. 자동차도 먹어버릴 거야. 자동차도 여기에 이렇게 차에 놓고. 이건 뭐지? 공룡의 흔적 같은데 이것도 옆에다가 놓고. 사자, 이번에 어떤 초콜릿을 물어올래? 이번에는 빨간 색깔 초콜릿을 물 거야. 이거 열어줘. 알겠어. 자, 이번에는 분홍 색깔 킨더조이 초콜릿인데요. 사자가 물은 초콜릿에 뭐가 들어있을까? 뭔가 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어마어마한 게 들어있을 것 같은데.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열어볼게요. 궁금해라. 어? 응? 어? 발 같은데 이게 뭐지? 아! 우와! 우와! 이게 뭐야? 미니마우스잖아요. 미니마우스. 미키 여자친구예요. 예쁜 하트 모양이 들어있네. 이건 대체 어디서, 머리카락인가? 이게 뭐지? 너무너무 예쁜 게 들어있는데요. 여기 핑크 색깔, 빨간색인가? 이런 동그라미도 있고 노란 색깔 동그라미도 있는데 깨져 있어요. 자, 그렇지만 예쁘게 만들어 볼게요. 설명서를 또 확인을 해볼까요? 짜잔! 아, 미키가 저 하트 모양에 이렇게 서 있는 건가 봐요. 이거를, 오, 얘네가 색깔 물감이래요. 그래서 자, 우선 만들어 볼게요. 하트 모양에 노란 색깔을 넣어줄 거예요. 여기 부러진 조각까지 쏙 넣을게요. 자, 부러진 조각 먼저 놓고 예쁜 조각을 넣으면, 들어가. 와, 깨졌어! 자, 옆에다가는 핑크 색깔 조각을. 오, 이거 봐요. 예쁘다. 이거를 짜잔! 미니마우스를 여기 위에 꽂아주고 물놀이를 할 때 쓸 수 있대요. 자, 여기 보이는 이 붓을 이용해서 물을 묻혀서 이렇게 하면 색깔이 나오나 봐요. 우리 한번 해볼까요? 자, 물감 놀이를 해볼까요? 자, 우선 물을 준비했어요. 물 옆에 있는데 여기 붓에 물을 묻혀서, 자, 여기 붓에 물을 묻혀서 짜잔! 핑크색이 좋으니까 핑크색에 예쁘게 묻어라. 붓이 핑크색으로 짜잔 변했어요. 여기 보면 뽀로로 이름을 한번 써볼까요? 뽀, 로, 로. 짜잔! 아, 보이나? 리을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아까 로디가 뽀로로를 너무 애타게 찾고 있어서 뽀로로가 생각이 났어요. 짠! 너무 예쁜데요? 그럼 노랑 색깔도 한 번만. 노랑색으로는 뽀로로 글씨 옆에 하트를 그려줄게요. 짠! 뽀로로 사랑해요. 하트! 짠! 너무너무 재밌는 장난감이 나왔는데 이렇게 여기다가 세워놓고 이따가 다시 사자랑 놀아야지. 짜자잔. 뽀로로 글씨 보이게. 나머지 킨더조이도 열어줘. 얼른 열어줘. 그럼 사자야 얼른 갖고 와봐. 짠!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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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열어줘. 이번엔 파랑 색깔이야. 알겠어. 자, 사자 무서우니까 좀만 옆에 가 있어봐. 짜잔! 이번에는 파란 색깔 킨더조이를 열어볼 거예요. 자. 이번에도 숟가락은 저쪽으로 가. 여기에는 어떤 장난감이 숨어있을까? 너무너무 궁금한데. 열려라! 아! 어? 하늘 색깔이다, 하늘 색깔? 응? 응? 이것도 처음 보는 장난감인데 이게 뭐지? 여기 파랑, 빨강, 파랑, 빨강. 이거는 하늘색. 이렇게 생긴 장난감, 이게 대체 뭘까? 이럴 때는 설명서를 또 한번 열어볼게요.
아! 이거는 색칠하는 건가 봐요. 짜잔! 여기 파란 색깔이랑 빨간 색깔 색칠할 수 있대요. 이번에도 그럼 한번 뽀로로 종이를 갖고 와서 색칠을 해볼까요? 진짜 색깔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어요. 짜잔! 여기 마침 종이가 준비되어 있었죠? 어떤 걸 써볼까? 자, 한번 써볼게요. 하늘색. 짠! 여기 지금 요 모양 뿔로 글씨를 써봤어요. 하늘색. 이야. 그러면 요거 빨강색은? 빨강색에 써봐야죠. 빨강색. 예쁘게 안 써져. 짜잔! 빨강! 여기 이 뿔로 빨간 색깔 글씨를 써봤어요. 빨강색. 짜잔. 뽀로로를 찾기 위한 종이였는데 엄청 유용하게 쓰이네. 우와, 이렇게 재밌는 요거가 글씨 썼더니 줄어들었어요. 아이고. 자, 파란 색깔 킨더조이 장난감이 나왔어요. 그렇다면 이제 초콜릿이 하나밖에 안 남았어. 뭐가 들어있는지 궁금하니까 빨리 까줘. 알겠어. 얼른 까줄게. 자, 이번에 마지막 킨더조이 초콜릿이 남았어요. 뭐가 들어있을까 너무너무 궁금한데 아쉽기도 하고. 자, 열어볼게요. 와! 초콜릿은 저쪽으로 가있고 장난감을 열어볼 거예요. 열려라! 이걸 한 번에 다 이야! 어? 이게 뭐지? 응? 팽이같이 생겼는데 진짜 팽이가 맞나? 팽이? 근데 이거 왜 동그라미가 있는 거지? 설명서를 또 확인을 해볼 거예요. 응? 팽이가 맞는 것 같다. 오! 오! 얘를 필 수 있나봐요. 짜자잔! 이렇게 짜잔! 줄을 펴서 팽이 안에 넣을 거예요. 팽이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넣는 게 헉! 맞나봐요, 맞나봐요. 자, 알았으니까 짜잔, 슝슝슝 들어가라. 자, 팽이를 여기다가 한번 내려볼게요. 하나, 둘, 셋! 와! 안 보여! <laughs> 보이게 해주고 싶다. 자, 보이게 장난감들이 좀만 옆으로 가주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사자도 여기서 봐요. 자, 팽이 들어가라, 들어가라. 자, 하나, 둘, 셋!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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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팽이 가운데서 놀았으면 좋겠는데. 자, 아니, 가운데서 돌려봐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와, 너무 재밌는 <laughs> 이런 팽이 너무 마음에 들어. 팽이 너무 재밌다. 아, 팽이도 먹어버릴까. 팽이, 자, 너무너무 재밌는 KinderJo이 초콜릿이 나왔는데. 오, 또 다른 초콜릿 없나? 삐리삐리 삐리삐리. 뽀로로가 어디 갔지? 뽀로로를 찾아야 되는데 뽀로로 나와라. 오, 불장구를 쳐야 되겠다.
아, 오리 가족들도 왔나봐요.
이거를 오, 오.
아!
얘도.